안녕하세요, 국궁티비입니다. 오늘은 오늬절피 매는 법에 대해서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계량시가 필요하겠죠? 그 이유는 깃폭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깃폭에 따라서 그 오늬절피의 매는 높이가 약간씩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의 화살이 필요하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오늬절피를 맸을 때 이 오늬 홈에 그 절피를 맨 부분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나중에 살 매겨서 당길 때 오늬절피에서 화살이 너무 헐거워져 가지고 빠지는 경우가 없는지 그거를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화살이 있는 게 꼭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칼, 실을 잘라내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칼이 필요합니다. T게이지는 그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서 얼만큼 떨어뜨려서 그 오늬절피의 위치를 잡느냐, 그거를 굉장히 정확하게 나중에 표시해 놨다가 항상 똑같이 멜 수 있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T게이지의 용도는 굉장히 다양해요. 사실은 오늬절피 매는 것도 있지만 그 현에 실제로 손잡이 자기 줌부터 현 높이가 얼마나 되나 그런 것도 이제 측정이 가능하고요. 각궁을 올리셨을 때 오금에서 현까지의 높이를 이렇게 손으로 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방법 말고 T게이지를 이용해서 재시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의 그 활용도가 많은 활계에서는 거의 필수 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밀이 필요한데, 밀이 왜 필요하냐면요, 절피실을 감기 전에 그 실에다가 밀을 좀 발라줘야 나중에 그 절피실이 빨리 풀리지 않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필요한 게요, 마킹펜이나 반창고 같이 어떠한 현 위치에 마킹을 할 수 있는 아무거나 상관은 없고요. 그런 게 필요합니다. 이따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늬절피를 위치를 확인하기 전에 꼭 해야 될 사전 행동이 있는데요. 그건 다른 게 아니고 활을 쭉 몇 번씩 이렇게 당겨봐서 한 적어도 5번 정도는 당겨봐서 오늬절피를 그 멜 위치를 재는 설정하는 게 좋습니다. 당겨보지 않았을 때랑 당긴 후랑은 오늬절피의 위치가 틀릴 수가 있어요. 스트레칭을 한 후에 오늬절피의 위치를 T게이지를 이용해서 재는 게 중요합니다. 화살이 있는데 화살의 이 계량살의 기준으로 봤을 때 화살의 이 폭이, 깃폭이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요. 그 넓고 좁음에 따라서 오늬절피 위치가 조금씩 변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오늬절피가 너무 낮으면 그 깃이 줌손을 치고 나가서 줌손에 상처를 내는 경우가 있고요. 그럼으로써 이제 상처만 나는 게 아니라 그 화살의 비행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오늬절피의 위치를 항상 일정하게 매는 것도 굉장히 활쏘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화살의 기폭이 중요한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화살 같은 경우에는 약 기폭이 밀리미터로 잰다면 약 10mm 정도가 나와요. 어떻게 사용하냐, T게이지를. 자기의 화살이 보통 이렇게 훑고 지나간다고 하는, 치고 나가는 자리가 있어요. 그 자리 위치에다가 T게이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T게이지를 설치를 해봅니다. T게이지를 설치를 해서 살짝 밀어봐요. 그러면 저는 보통 여기서 치고 지나가요. 여기서 치고 지나가는데 가르치고 있는 높이를 쭉 따라가면 여기에 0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가 지금 요 위치부터 적어도 10mm를 띄어야 날개깃 위치가 나온다는 얘기죠. 적어도. 그럼 여기서부터 오늬 두께만큼, 오늬 두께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으나 오늬 두께만큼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는 거죠. 적어도 0부터 5mm, 10mm가 떨어졌죠? 적어도 10mm예요. 그러면 요 사이에 여기쯤, 여기쯤 이렇게 오늬가 꼽혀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자, 마킹을 했는데요. 정확하게 오늬 홈 폭만큼 마킹을 한 겁니다. 먼저 실에 밀을 좀 먹여야 돼요. 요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 번 해가지고 그 실에 밀을 좀 먹이신 다음에, 자, 요렇게 고리를 만든 부분을 이렇게 대고, 자, 끝까지 다 감았으면 아까 작은 고리가 하나 있었죠? 거기다 실을 넣고 당기기 전에 고리를 좀 크게 할 걸 그랬어요. 카메라에 잘 안 잡히네. 이거 이렇게 남는 이렇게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아까 잘 잡기 위해서 당겼죠. 요 녀석들을 이렇게 당겨줘야 됩니다. 이걸 당겨줘요. 어떻게 당기느냐? 요 녀석에도 고리가 있어요. 여기다 실을 넣습니다. 자, 이쪽 고리를 당기고 이쪽 고리에 서로 이제 이렇게 당길 건데 그냥은 잘 안 당겨져서 당기고 나서 얘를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서로 이렇게 맞당겨지기가 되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마킹을 풉니다. 오늬가 이제 아래 위로 미끄러지지 않게 땅콩 모양으로 만드는 게 남았는데, 얘를 감을 방향으로 안쪽에다가 몇 번 감아줘요. 땅콩 모양의 두께만큼. 그리고 요 실을 여기 딱 이렇게 놓고 얘를 이제 땅콩 모양으로 감을 거에 위치를 대고 두께가 필요한 만큼 이렇게 감는 거예요. 이렇게. 다 됐다. 그러면 얘를 당겨요. 아까 짧은 애였죠? 당깁니다. 쭉. 그러면 이쪽이 아까 좀 두꺼워졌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제가 이쪽도 감을게요.
여기다 대고 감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아까 그 녀석 또 당겨요. 그러면 어떻게 됐냐? 양쪽이 이제 땅콩 모양으로 볼록한 그런 오늬절피 모양이 된 거예요. 요거는 여러분이 좀 많이 매보셔야, 이건 좀 번거로운 방법 중에 하나인데 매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질 거예요. 좀 남기고 잘라서 풀로 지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도 밀치를 해서 살짝 녹여서 하면은 완성됩니다. 다음번엔 다른 방법으로 오늬절피를 매는 방법을 한번 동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